탈모로 고생하고 있는 사람들이 천만 명에 이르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주로 사십 대 이상의 사람들에게서 나타났던 탈모가 이제는 이십 대에서 삼십 대의 젊은 사람들에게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탈모로 발생하는 대표적인 증상은 바로 가느다랗고 힘이 없는 머리카락입니다. 이렇게 가느다랗고 힘이 없는 머리카락으로 인하여 나이가 더 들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머리카락이 건강하고 굵어질 수 있을까요? 머리카락을 굵게 만들려면 제일 먼저 털뿌리를 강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털뿌리는 말 그대로 털이 피부에 박힌 부분입니다. 털뿌리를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머리를 감고 나서 백 퍼센트로 말린 다음 빗질을 해야 합니다. 물기가 마르지 않은 상태는 각피가 오픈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빗질을 하면 각피가 손상을 입게 됩니다. 그리고 일일 세 번 정도 두피 마사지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두피 마사지를 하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져 털뿌리가 강해집니다. 그렇지만 두피 마사지를 너무 빈번하게 하게 되면 피지가 너무 많이 나와서 도리어 안 좋은 상황이 될 수도 있으니 주의해야겠습니다. 또한 일주일에 세 번 정도 반신욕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두피에 열이 많으면 털구멍이 헐거워져 털뿌리가 약해질 수 있습니다. 반신욕을 하게 되면 두피 열을 감소시켜 털뿌리를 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사용하여 털뿌리를 강하게 만들어야 머리카락이 굵어질 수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머리카락에 좋은 음식을 먹음으로써 모발을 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머리카락을 굵게 해주는 음식으로 대표적인 것은 바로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약 이십 개 정도의 비타민과 미네랄을 가지고 있는 과일입니다. 그 중에서도 머리카락이 성장하는 데 꼭 필요한 비타민 이와 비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카락을 굵게 해주는 음식으로 다시마, 김, 미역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에는 머리카락 성장을 도와주는 요오드와 더불어 모발을 이루고 있는 철분, 유황, 미네랄 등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또한 머리카락을 굵게 해주는 음식으로 시금치가 있습니다. 시금치 역시 모발이 자라는데 필수적인 영양소를 풍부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시금치에는 여러가지 비타민과 칼슘, 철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머리카락이 나는 것을 도와줍니다.
특히 시금치에 들어있는 비오틴, 비타민 A와 B는 각질, 비듬이 생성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와 더불어 머리카락을 굵게 해주는 음식으로 검은콩이 있습니다. 검은콩은 비타민 B를 풍부하게 가지고 있어 모발의 탄력과 윤기를 케어합니다. 이렇게 일상생활 속에서 머리카락 굵어지는 방법과 음식을 잘 챙겨서 건강한 모발을 가지시길 바랍니다.